두리안 먹어봐.
은솔이 이모가 준 두리안.
두리안이라고 하는 거야. <laughs> 먹어봐, 도진아. 두리안이야, 두리안. 먹어보세요. 냠냠냠냠. 그렇지. 그렇지. 냠냠냠냠. 그렇지. 냠냠냠냠냠. 잘 먹네. <laughs> 잘 먹네. 냠냠냠 먹어봐. 옳지. 그렇지. 오, 이거 맛있어. 더 잘라줄까? 맛있어? 오구, 냠냠냠냠. 엄마 더 줄게. 맛있어요? 어, 맛있어요. <laughs> 맛있죠? <laughs> 아구 잘 먹어. 아구 잘 먹어. 맛있어? 아구 잘 먹어. 아구 잘 먹어. 아구 잘 먹어. 오, 맛있어? 맛있다, 그지? 냠냠냠 맛있다. 아, 맛있어요. 이거 들어가서.